최근에 다수 언론에서 UAE가 발주한 바라카 원전 장기 정비 계약에서 한국의 단독 수주가 어렵다는 내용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당초에 이 사업은 우리나라 컨소시엄이 수의 계약으로 수행하려던 것이었는데 느닷없이 경쟁 입찰로 바뀌더니 이제는 경쟁 입찰 대신 하도급 방식이나 5년짜리 단기 계약으로 바뀔 가능성마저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내 첫 수출형 원전인 UAE 바라카 원전의 장기 정비 계약은 당초 10년 내지 15년간 원전의 각종 정비를 책임지는 사업으로 총 사업 금액은 최대 3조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하도급 방식이나 5년짜리 단기 계약으로 바뀌면 그만큼 계약 금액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발주자가 입찰 방식을 변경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왈가왈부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은 원전에 우리가 단독으로 정비도 못하는 걸 보면 현 정부의 탈원전 정책이 영향을 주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사우디, 체코에 이어서 최근 카자흐스탄까지 우리 원전 기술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있는 상황인 만큼 정부의 탈원전 정책은 수정이 불가피합니다. 한 가지만 추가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전력산업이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에 놓여 있습니다. 한전이 지난해 6년 만에 적자로 돌아선 이후에 올 1분기에는 역대 최대인 9,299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한수원을 비롯한 발전 공기업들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지역 난방공사 등 많은 집단 에너지 사업자들과 민간 발전사들의 적자도 수년째 누적되고 있습니다. 산업과 시장은 과거 그대로인데 대통령의 공약 달성을 위해서 무리하게 에너지 전환 정책을 추진하다 보니 전력산업 전체가 왜곡되고 있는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앞으로 상황이 더 심각해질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정부는 계속해서 전기요금 인상은 없다는 입장만 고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원전과 석탄 화력의 가동 중단으로 올라가는 전력시장 가격을 인위적으로 낮추기 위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전력시장 제도를 손보면서까지 시장 가격을 낮추려 하는 것은 에너지 전환으로 인해서 전기요금이 올라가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을 지키기 위한 고육지책에서 비롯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말로는 에너지 전환을 하겠다고 하지만 전기요금, 전력시장 구조를 그대로 놔두는 걸 보면 문제를 해결할 역량도 의지도 없어 보입니다. 전력산업 구조와 전력시장 제도를 새롭게 개선하고 합리적인 전기 사용을 위한 전기요금 체계 개편을 논의하기 위해서 오늘 오후 2시부터 의원회관 제2소회의실에서 전력산업 총체적 난국 해법은 없나를 주제로 저희 의원실에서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많은 언론인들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